그 내가 빨리 성장하려고는 욕심 때문에 그런 게 생기는 거예요. 사람이 빨리 성장하려고 한다고 빨리 성장되는 게 아니고, 어, 내가 갖추어지면 성장을 하기 시작을 해요. 그럼 내가 못 갖추면 성장을 하려고 쫓아가면, 우리가 이 지구에는 중력이 있죠. 한 높이 뛰어보려고 뛰 올라가면 정확하게 내려와요. 어, 뛰 올라가면 동력이 떨어지면 내려와. 힘의 동력만큼 차고 올라가는 거지 중력에 우리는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힘의 동력을 더 하려고 이 기구를 만들어 갖고 에너지를 넣어가 로켓으로 해갖고 막 세레 밀어 올리는 거야. 그 동력이 이 중력 밖에까지 나가야만 중력하고 벗어나는 거예요. 이게 지구촌이에요. 빨리 갈라고 한다고 빨리 안 가지는 것이 우리 이 물질에는 중력이 있어갖고 힘을 갖고, 우리 영혼에는 내공이 있어서 이것이 힘을 갖는 거예요. 내공이 없으면 힘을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이건 비물질이기 때문에 내공이라고 해요. 내공. 어? 내공은 뭐로 채워지냐? 지식으로. 지식은 언제부터 일어나냐? 우리 엄마가 내한테 엄마 할 때부터 이게 지식이 들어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식이 또 이렇게 하기 전에 언제 들어오냐? 배 안에 있을 때 음악을 들으니까 지식이 들어가요. 어, 태아에서 우리가 받아들이는 지식이라는 것이 이것도 무시할 수 없는 것이다. 한 몸 일체로 운용되기 때문에 그때는 내가 좋은 음악을 들으니까 우리 애도 듣는 거예요. 그럼 내가 편안해지면 애도 편안하고, 내가 놀래면 애가 놀래고, 내가 욕을 들으면 애도 들어요. 어머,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애를 가졌을 때는 되도록이면 싸우지 말고 되도록이면 좋은 일을 하고 좋은 생각을 해라 하는 게 이게 태아 공부예요. 어, 태아한테 그런 좋은 영양분을 주면서 이 태어나면 이게 성장할 때도 이것이 밑바탕이 돼가지고 그런 걸 좋아해요. 그래서 음악가 밑에 음악가가 나는 거예요. 음악가가 태아를 갖고도 음악을 들어. 그러니까 음악의 소질이 생기는 거예요. 이제 그런 식으로. 그러면 욕쟁이 밑에 태어나니까 욕을 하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이, 이 배에 있을 때부터 욕, 욕을 이렇게 입에 달고 있으니까 이게 배우는 거예요. 이게. 아, 그래, 그, 커가지고 나는 엄마 안 닮을 거야 이렇게 해놓고 또 욕하거든. 과거에는 갖춘 게 부족해도 뭐든지 하면 됐어요. 이천십삼 년도부터는 갖춘 게 부족한데 뭐든지 하면 안 된다. 왜? 정법시대다. 바르게 할 때 되는 거지 틀리게 하면 안 된다가 이천십삼 년도부터 후천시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돌한테 절하는 게 바른 거예요? 틀린 거예요? 틀렸죠. 돌매한테 절하면서 뭔가 좀 빌어갖고 잘 되려고 하는 건 틀린 거예요. 그럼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안 되는 일을 자꾸 하면 어떻게 벌 받아요. 자연으로부터. 그래서 어려워지는 거예요. 비굴하게 살면 돼요, 안 돼요, 지금? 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힘들어도 바른 걸 찾아서 바르게 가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저 얻으려 그러면 안 돼. 내가 노력하는 속에서 얻어지지 않는 게 아니고 노력 속에서 지식이 내가 지금 필요한 질량의 지식을 얻게 된다. 이것이 법문이에요. 법문이라고 이야기하려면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하면 만인만법을 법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때까지는 전부 다, 전부 다 뭐 법문이라 하고 싶었겠지만 그거는 논리로 하기 때문에 논리가 어디는 맞고 어디는 안 맞게 돼갖고 있는 건 만인만법이 안 돼요. 근데 지금 스승님이 이렇게 지금 내주는 이 생활도 이거는 만인만법이라 이것을 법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진리로 가지고 써라기 때문에 만인이 다 같이 공부를 해도 되는 만인만법이단 말이죠. 누구든지 공부를 해도 되는 모자람이 없는 그 법문을 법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법이다. 자연의 법칙. 변하지 않는 자연의 법칙. 이걸 참교육이라고 이야기해요. 이걸 내가 듣고 있는 것은 내를 지금 다시 무장하고 갖추는 것이다. 어떤 무장? 앞으로 내가 무엇을 해도 할 수 있는 무장. 무식한 게 뛴다고 되나요? 근데 이, 이 내가 무식하다가 이게 전부 다 그냥 발끈해요. 얼마나 무식하냐면 우리가 다른 걸 내가 다른 거는 다 갖추어졌는데 진짜 갖춰야 될 걸 못 갖춘 무식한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뭘 못 갖췄냐? 내 앞에 사람 바르게 대할 줄 몰라. 이게 무식한 거라 지금. 바르게 대하며 살아야 될 이때 바르게 대하는 걸 몰라. 내가 뭔가를 이 세상에 우리가 접하면서 바른 걸 모르니까 무식하다 하는 거예요. 우리는 홍익 인간으로 태어나서 홍익 인간으로 태어나서 우리 공부가 뭐냐면 생활도라고 하는 거예요. 생활 속에 바르게 사는 법칙을 알아야 된다 이 말이죠. 이게 이게 생활도라고 하는 거. 우리는 생활도를 닦는 홍익 인간들이지 먼 산에 뜬구름 잡는 게 도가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한테는. 그래서 일반적인 기초 어, 우리 지식을 갖추는 게 있고 그 위에 단계 우리가 어, 이게 갖춰야 될 지식이 있는 거예요. 이것을 일반 지식은 논리로 정리해 놓은 지식이고 이걸 어느 정도 습득을 하다가 보니까 여기서 질량 있는 지식을 원하는데 이것을 진리의 법칙이라고 해요.
이걸 우리가 어 이제 접하기 시작을 하면서 이 논리들이 전부 다 정리가 되는 거죠. 논리는 사식이에요. 사식. 근데 진리는 공식이에요. 사식은 여러 사람들이 살면서 자기식을 꺼내놔갖고 정리해 놓은 걸 사식이라고 해요. 사견. 어, 그, 그런 사람들이 다 이렇게 한 거를 어느 정도 맞춰갖고 다 정리해 놓은 거고, 공식은 자연의 법칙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연의 법칙을 우리가 지식을 갖추다가 보면, 진리를 갖추다가 보면 사식이 따로 놀던 게 싹 연결돼 갖고 하나의 작품이 돼요. 이제 세상에 보여. 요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생활 속에 모든 걸 주었는데 사식을 갖고 잣대를 대가지고 대하기가 너무 힘들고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아, 그게 과거에는 됐어요. 과거에는. 왜? 우리가 모자랄 때고 모자라는 것 갖고도 나눌 때니까 서로가 이렇게 하면 됐는데, 지금은 충만한 질량을 가지고 있을 때는 공식이 아니면 어, 우리는 바르게 이, 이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내하고 대하더라도 공식으로 대해야지 사식으로 대하면 바르게 해결이 안 돼. 그래서 지금 정법을 듣고 있는 거예요. 이게 정법 가족들이. 이것은 수없이 늘어날 것이고, 이제는 이걸 전공을 공부를 하지 않으면 이제는 사로 우리가 채웠던 이것이 부딪히고 싸우고 서로가 흠집내면서 전부 다 멍들고 상처 입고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공식을 우리가 갖다 이어버리면 이것이 부딪히지를 않아요. 엄청나게 좋은 것들이죠. 사식도. 이게 공식이 들어오면서 풀려서 좋은 거예요. 이런 거죠. 근데 지금 내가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고 신랑은 하고 있다는데, 신랑 할 일은 신랑이 하고 나의 할 일은 내가 해야 되는데, 나는 시간을 줬다라는 것은 공부하라고 준 거예요. 에? 공부하는 것이 얼마나 훌륭한 일을 하고 있느냐. 앞으로 내가 할 일이 왔을 때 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거죠. 뭐든지 할 수 있는 시간대에 해야 되는 것이, 그것이 내가 할 일이에요. 어, 지금은 내한테 시간을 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을 준 것만 해도 얼마나 고마운 거예요. 공부할 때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아. 잘 봐요. 저쪽에 저, 그 고시 공부하는 사람들 있죠. 어, 공부하고 있어요. 근데 이자들이 추리닝 입고요. 어, 햇빛 있을 때는 햇빛 쬐러 나와가지고 저렇게 소곤소곤 이야기하고 있으면 참 저들 인간 될라나 보고. <laughs> 아니, 엄청난 공부를 시키더니 척하고 앉아있는 거 보니까 이거 참 가당치도 않은 기라 저게. 공부할 때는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게 정상이라. 공부할 때는 뭣도 안 내고 저끼리 무한한 것도 모르고 그냥 앉아가지고 라면 저끼리 먹고 야 조금 더 먹자 이렇게 가면 막 이래야 하는데, 오, 이것들이 공부가 어느 정도 되니까 시험 기간이 오네. 시험 치러 나가갖고 시험이 합격되네. 돼갖고 연수 받으러 갔네. 갔다가 나오니까 오, 추리닝이 어디 갔어? 딱 갇혀있고 넥타이 딱 매고 젊은이가 촥 해갖고 나오니까 언제 저거 햇빛 밑에 저거 앉아갖고 남의끼리 먹던 놈이야 저게. 바뀌는 거죠. 갖춘 사람은 언제든지 내가 해탈하고 모든 무장을 새로 할 수 있는 사람이고, 내가 갖추지 못했으면 그렇게 사는 아주 추한 것보다 더 어렵게 사는 길이 아직 남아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갖추는 거는 큰 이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갖춘 사람을 절대로 안 쓰지를 않아. 아, 그렇게 나는 아무것도 안 한다는 생각하지만 여기서 얼마나 중요한 공부를 하고 있고 얼마나 좋은 시간을 가지고 있고 이것이 앞으로 미래에 당신을 어떻게 만들지 어떻게 알고. 그래서 컴퓨터도 그 시간에 짜투리 시간에 남는 거 내가 이걸 뭔가를 못하고 있으면 컴퓨터도 좀 배우고, 아, 뭐도 좀 이렇게 하고 또 본문도 듣고 이러면 재밌게만 지내면 니도 모르게 니가 잘하는 거야. 요새 많이 이뻐졌지죠. 어, 저리 이뻐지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저리 이뻐진단 말이야. 깨끗한 생각으로 깨끗이 하니까 내가 맑아지잖아. 탁한 기운이 다 걷어지는 거야. 어, 그래서 맑아지는 거야, 피부가. 오케이. 우리